안녕하세요, 주녕쌤입니다. 자, 오늘은 변수 디바이스 입력에 대한 부분과 PLC 기본 단축키랑 시뮬레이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기본 기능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었는데 혹시나 이게 없는 분들을 위해서 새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상단에 프로젝트에서 새 프로젝트 하나 열어주시고요. 프로젝트 이름을 똑같이 기본 기능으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이건 파일을 덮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하면 새로운 프로그램이 뜨는데 만약 이런 창이 없다, 이런 창이 아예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자, 지난 시간에도 말했듯이 여기 위에 보기에서 프로젝트 창, 그리고 이 프로젝트 창에서 여기 New Program, 스캔 프로그램 안에 있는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프로그램을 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이 IO 파라미터 설정이었죠. 인풋 아웃풋을 어떻게 적용을 시킬 거냐 하는 거였고, 여기 아래쪽에 모듈에서 디지털 모듈 리스트 입출력 모듈에 우린 DR32H 모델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넣고 나서는 무조건 이 적용을 꼭 눌러 주셔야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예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바로 프로그램에서 먼저 변수 디바이스 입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수랑 디바이스는 이 왼쪽 아래 보시면 이 변수 설명, 프로젝트 창에 변수 설명 이 부분이 있는데 이걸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뜹니다. 자, 이런 새로운 창이 하나 뜨는데 보면 변수, 타입, 디바이스, 설명문 이런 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변수랑 디바이스가 좀 필수적이고 타입은 알아서 설정이 됩니다. 자, 저번에 말했듯이 변수는 별명 같은 거라고 했었고 디바이스는 실제 주소라고 얘기를 했었죠. 변수는 제가 여기 써놨듯이 동일한 변수 혹은 디바이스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뭐 A라는 변수를 썼다. 그럼 A라는 변수는 또 쓸 수가 없고, 디바이스도 당연히 뭐 P00, P01 이런 애를 썼으면 다른 애들은 또 추가적으로 사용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첫 글자로는 숫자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변수창에다가 숫자를 이렇게 넣어보면은 뭐 이거는 변수 표현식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뜨죠. 그래서 처음에 숫자는 들어갈 수 없고, 그리고 띄어쓰기도 안 돼요. 그래서 띄어쓰기를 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안 된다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띄어쓰기 대신 보통 언더바를 많이 사용합니다. 띄어쓰기 같은 게 필요할 때 뭐 변수 뭐 언더바 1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여기에서 우리가 창이 하나밖에 없는데 좀 여러 줄을 만들고 싶죠. 엑셀처럼. 자, 그렇게 하실 때는 이 라인 삽입 기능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건 그냥 엔터를 쳤을 때, 여러 번 쳤을 때 설명문에서 이렇게 넘어가기도 하는데, 빠르게 그냥 선을 여러 개 만들고 싶다 이러면 라인 삽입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건 나중에 단축키 파트에서도 또 볼 텐데, 이게 변수 디바이스 쓸 때도 똑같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L을 눌러 가지고 여러 줄을 좀 만들어 주세요. 꾹 누르시면 한 번에 쭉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만약 해당 줄을 뭐 아예 삭제하고 싶다 이러면 컨트롤 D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뭐 만들었다라고 칠게요. 이 사이를 없애고 싶다 이러면 해당 줄을 아무데나 선택하시고 컨트롤 D 누르시면 사라져요. 그리고 이응 리을 뭐 이 줄을 없애고 싶다 이러면 얘도 컨트롤 D 이러면 사라집니다. 참고로 컨트롤 L은 해당 그 줄의 위쪽에 새로운 칸이 삽입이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이제 버튼을 1번부터 해서 10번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디바이스는 M device를 사용을 할 거고요. 버튼 0번부터 만들게요. 0번부터 10번까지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칠 때 계속 버튼 1, 버튼 2 이런 식으로 치면 좀 오래 걸리겠죠. 얘는 우리가 엑셀처럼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우측 모서리에 이 선을 갖다 대면 이게 십자가 모양이 됩니다. 십자가 모양이 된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고 밑으로 쭉 당겨 놓으시면은 이렇게 숫자가 자동으로 0부터 순서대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십자 모양이 아니라 이런 모양이 된다. 자, 마우스 옆에 네모난 게 생겼죠? 이 모양이 되면 얘는 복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복사하려고 하니까 뭐 사본 1 이런 말이 뜨죠. 십자 모양이 되는지 꼭 확인을 하고 드래그를 쭉 해주시고요. 디바이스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M0부터 쭉 당기면은 M8까지 뜨죠. 자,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듯이 우리 비트 device P랑 M 메모리 얘네들은 끝자리가 0부터 9까지만 딱 있는 게 아니라 16진수이기 때문에 16가지의 숫자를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9 다음이 10이 아니라 A, B, C, D, E, F 이렇게 F까지 쭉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F를 넘어가게 드래그를 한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부터 이 자릿수가 넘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10번까지 좀 만들고요. 여기에 P 버튼이라는 걸 하나 추가를 해줄게요. P 버튼 0부터 해서 3개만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P0 넣으시고 얘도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때 이 P device는 제가 그냥 습관적으로 0부터 2까지 썼는데 얘는 사용하기 전에 먼저 보셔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 아까 봤던 IO 파라미터 있죠. IO 파라미터 위쪽에도 지금 창이 떠 있고 저게 닫혀 있는 분들은 왼쪽에 내비게이터 창 IO 파라미터 들어가 주시면 우리가 DR32H 요 모듈을 사용한다 했죠. 이렇게 사용할 때 P device의 입출력 정보를 오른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입력 정보는 P0부터 F까지, 즉 16개 사용할 수 있고 출력 정보는 P20부터 2F까지 얘도 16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 내가 뭐 13, P13이라든가 뭐 P3A 이런 애를 사용하고자 한다 이러면은 이런 애들은 지금 사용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왜?
얘는 하드웨어적으로 이미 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내가 사용하고 싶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번에 말했듯이 얘는 실제 입출력을 다루기 때문에 실제로 하드웨어도 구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서 변수 디바이스 설정을 해주시고요. 다시 변수 설명으로 넘어가서 자, 이제 램프를 만들겠습니다. 램프 0부터 3개씩만 만들겠습니다. M10부터 M11. 물론 당연히 MB, 뭐 M0C, 0F도 램프 출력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어차피 M 메모리는 가상 메모리, 우리 마음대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애이기 때문에 P램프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 P램프로 만들고 얘는 아까 봤듯이 P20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얘도 쭉 드래그를 해서 한 번에 드래그도 돼요. 그래서 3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변수 설명 만드시고 이제 프로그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 단축키랑 함께 프로그램 작성 요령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스크롤을 위아래로 하시면은 확대 축소가 되고요. 저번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클릭이나 혹은 화살표 방향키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칸을 선택하시고요. 그 해당 칸에다가 넣고자 하는 것을 접점이든 뭐 출력이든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단축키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바에 간단하게 표시가 돼 있고, 만약 이런 바가 없다 하시면은 이 상단 바에다가 상단 빈 공간에다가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요 LD 요게 선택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선택을 해제했죠. 그러니까 아까 원래 있던 여기 단축키 설명들이 사라졌죠. 그래서 우클릭하셔서 요 LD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뭐 다른 것도 뭐 없애고 싶다 하시면 뭐 당연히 지우거나 하셔도 됩니다. 자, 해서 자, 오른쪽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요거 참고하면서 보셔도 되고, 여러분들 화면에 요 위창 요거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A 접점은 F3입니다. F3 눌러주시면 이렇게 변수 디바이스를 입력해라 라는 창이 뜨죠. 그래서 변수를 입력하셔도 되고 디바이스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제가 버튼 0을 쓰고 싶다. 그럼 버튼 underbar 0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혹은 M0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그냥 요 밑에서 이 목록이 저희가 변수 디바이스를 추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마우스 클릭으로 더블 클릭하셔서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러면 버튼 0이 이렇게 A 접점으로 들어갔는데요. 자, 내가 변수랑 디바이스를 모두 보고 싶다 이러면 또 설명드렸듯이 보기에서 디바이스 변수 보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좀 쉽게 하기 위해서 Alt 키를 누른 다음에 V랑 B를 빠르게 눌러주시면 저 모드가 돼요. 디바이스랑 변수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기에서 지금 변수 보기인데 제가 Alt VB 이러면은 바로 이렇게 디바이스랑 변수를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상태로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B접점을 놓고 싶다 이러면은 F4 키를 누르시면 또 이렇게 변수 디바이스를 입력하라 라고 나오고, 여기에는 버튼 1을 넣겠습니다. 이러면 위에 또 B접점이 들어갔죠. 그리고 여기에서 출력을 내보내고 싶다 이러시면, 자, 원하는 줄에다가 자, 아무 칸을 선택하셔도 똑같아요. 여기 끝을 선택하셔도 되고 요 앞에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F9 키를 누르시면 출력이 뜹니다. 자, 제가 일부러 설명 안 드렸었는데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벌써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요 위에 보시면 요런 그림이 떠 있죠.
아까 A 접점을 입력할 때는 이런 그림이 있고 B 접점을 입력할 때는 이런 그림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출력이니까 이렇게 괄호 모양의 그림이 들어가 있죠. 자, 이걸 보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뭐를 입력하려고 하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램프 0번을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출력은 이 오른쪽 끝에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 이 사이에 내가 또 다른 버튼을 추가하고 싶다 이러면 굳이 이 가로선을 이렇게 없앤 다음에 뭐 이렇게 입력하거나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기에다가 그냥 B접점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F4 하신 다음에 뭐 버튼 underbar 2 이런 식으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굳이 지우실 필요는 없다. 근데 만약 여기 얘를 없애고 싶다 이러시면 얘를 뭐 delete 키로 없애도 되는데 delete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그냥 빈칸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채워줘야 돼요. 굳이 채워주는 건 뭐 당연히 가로선 키 F5를 누르셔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는데 키를 두 번씩이나 눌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하는 방법은 그냥 얘를 선택한 다음에 F5 누르면 사라집니다. 네, 간단하죠. 그리고 내가 얘를 B 접점으로 쓰고 싶은 게 아니라 A 접점으로 쓰고 싶어요. 그럼 굳이 얘를 또 지운 다음에 뭐 A 접점으로 해서 버튼 2 이렇게 하면 번거롭잖아요. 굳이 이럴 필요 없이, 자, 얘를 A 접점으로 바꾸고 싶다 이러면 F3 그냥 누르시면 돼요. 그럼 자동으로 A 접점으로 바뀌죠. 얘를 다시 B 접점으로 바꾸고 싶으면 F4 누르시면 자동으로 또 바뀝니다. 굳이 막 지우고 다시 놓고 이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또 병렬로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아, 이거는 비교를 위해서 P 버튼을 넣어 볼게요. F3 하신 다음에 P 버튼 underbar 0을 넣으면 P00 버튼이 들어가죠. 자, 병렬을 갖다가 여기까지 선을 채워 주겠습니다. 가로선 두 번 넣어 주고요. 자, 세로선을 여기에 긋고 싶다 라고 하시면 얘는 내가 선택한 창을 기준으로 왼쪽 아래쪽에 세로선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선을 넣고 싶으면 요 놈의 오른쪽 위에 요 칸을 선택을 한 다음에 F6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위쪽 오른쪽 위로 선택하신 다음에 F6 이렇게 하시면 세로선이 삽입이 됩니다. 뭐 F6 당연히 쭉 누르면 쭉 삽입이 되고요. 없애고 싶다 하시면 드래그해서 delete 키 하시거나 이 세로선 요거만 선택도 가능해요. 선택해서 delete 키 하셔서 없애실 수 있습니다. 혹은 세로선이 있는 경우에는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했을 때 혹은 오른쪽에서 이렇게 이동할 때 얘를 중간에 거쳐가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삭제하셔도 돼요. 일단 기능적인 부분들은 솔직히 많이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손에 익숙하게 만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function block이라고 있는데